이 코오롱모터스에서만 하는 프로모션이 뭘까요? <laughs> 영상이 날아가서 다시 찍고 있습니다. 텐션이 많이 떨어지네요. 안녕하세요, 미니요정 박은희입니다. 오늘은 연말 프로모션, 십이월 프로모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연말에 프로모션이 정말 많이 하고 연말에 차도 엄청 많이 구입하시고 그러는데 지금까지도 계속되는 반도체 이슈 때문에 재고가 많이 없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구입하시려는 시기보다 요즘에는 조금 더 일찍 연락 주셔야 원하시는 시기에 차량 구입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미리미리 문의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십이월 연말 프로모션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저금리 프로모션인데요. 십이월 달에 bmw 파이낸셜을 이용하시고 이십이 년식 쓰리 도어, 파이브 도어, 컨버터블 모델을 구매하시는 모든 고객님들에게 사 점 구구 퍼센트 저금리 프로모션을 적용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bmw 파이낸셜에서 운영하는 사 점 구구 저금리 프로모션은요, 선납 삼십 퍼센트를 하셨을 때 적용이 되시고요. 어, 아무래도 다른 금융사를 이용하시는 것보다 어느 정도의 할인 혜택이 더 있기 때문에 사 점 구구라도 아마 더 혜택을 받아보시는 걸 수도 있어요. 두 번째, 자동차 보험 프로모션입니다. 자동차 보험 프로모션은요, 이번 십이월에 미니쿠퍼 클럽맨 컨트리맨을 bmw 파이낸셜을 이용해서 구입하시는 고객님들께 첫 보험료를 최대 백만 원까지 지원해드리는 프로모션입니다. 세 번째, 주유권 프로모션입니다. 이 주유권 프로모션은요, 어, 십이월 달에 미니 클럽맨 컨트리맨을 bmw 파이낸셜을 이용해 구매하시는 고객님들께 주유권이 총 사십만 원이 제공되는데요. 이거는 두 달에 나눠서 이십만 원씩 모바일 주유권으로 제공됩니다. 네 번째! 네 번째 프로모션은 미니 케어유 운전자 보험 프로모션인데요. 십이월에 미니쿠퍼 모든 차종을 구입해주시는 고객님들에게 운전자 보험을 일 년 동안 무료로 가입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프로모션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다섯 번째 프로모션은 컨트리맨 구입하시는 고객님들한테 피크닉 세트를 제공할 예정인데요. 음, 이것도 bmw 파이낸셜 이용해서 구입하시는 고객님들께 제공되고요. 여섯 번째! 여섯 번째는 오직 코오롱모터스에서만 진행하고 있는 프로모션인데요. 재구매 고객님들 대상으로 에프엔씨 바우처 삼십만 원이랑 코오롱모터스에서 한정판으로 생산한 기내용 사이즈의 여행용 캐리어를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일곱 번째! 일곱 번째도 주유권 프로모션인데요. 일곱 번째 주유권 프로모션은 제이씨더블유 모든 모델을 bmw 파이낸셜을 이용해서 구입해주시는 고객님들께 주유권 삼십만 원이 세 달 동안 십만 원씩 제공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십이월 프로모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 달에 클럽맨 컨트리맨에 대한 그런 프로모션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클럽맨 컨트리맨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이십일 년 마지막 십이월 마무리 모두 잘 되시길 바라고요. 내년에 또 더 좋은 프로모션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